안녕하세요, 더원스터디 라운지입니다. 이제 도배랑 조명, 에어컨을 마무리 지었고요. 그래서 청소 전인데 한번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그리고 청소 끝나고 커튼이 들어오고 마무리된 모습 나중에 보여드릴 거고 세팅되는 모습까지 보여드릴 거예요. 자, 이거는 펜앤코 팬이에요. 이번 현장은 모든 걸 최신 트렌드를 반영하기 위해서 노력했고요. 어, 생각보다 비쌉니다. 사십만 원 넘어요, 인터넷가로. 그리고 보시면 벽지를, 벽지가 뭔가 엄청 좋아 보이는 게 느껴지십니까? 페인트 칠한 것 같죠? 자, 제가 밑에 깔아놨습니다. 설명드리려고. 이게 뭐냐면 벽지가 진짜 두껍습니다. 이렇게 두꺼운 벽지 처음 봤는데요. 디아몬드 벽지라고 해서 대한민국 벽지 중에 제일 비싼 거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게 최고급으로 다 시공을 했고요. 어, 너무 좋죠? 페인트랑 거의 비슷합니다. 질감이. 예, 페인트처럼 느껴지게. 요즘 트렌드대로. 자, 그리고 여기서 보시면은 불을 끄고 한번 말씀드릴게요. 자, 보시면 이게 슬림테에 다 움푹으로 만-, 작업을 했어요. 조명을 다 움푹 들어간 걸로 해서 더 멋지게 표현되게 작업을 했고요. 자, 장을 보시면 장에도 위에 등, 밑에 간접, 르그랑이 아니고 융스위치죠. 이거 육만 원 넘습니다. 스위치가 원가만. 어마어마하게 비쌉니다. 하지만 고급이죠. 이렇게 다 표현을 했고요. 또 주방 등이 있고요. 원래 스피커도 이쪽에 있었는데 스피커도 옮겼어요. 스피커도 옮겨서 구석으로 보내버렸습니다. 이렇게. 이게 스피커입니다. 스피커조차도 옮기는 이 디테일. 아. 자, 그리고 보시면은 제가 지금 중간에 등을 켜지 않고 전구색만 켰거든요. 이렇게 해서 이제 좀 은은하게 있을 수도 있고요. 전부 다 켜면 이렇게 좀 밝아지게 또 있을 수 있고요. 다양하게 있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방에도 시스템 에어컨을 넣은 건 당연하고요. 자, 보시면 여기만 불이 들어오죠. 취침등은 다 넣었고요. 이런 식으로 다 작업을 했습니다. 자, 안방은 침대가 중간에 들어오게 되면 눈부시는 게 싫어서 양쪽에 저렇게 다운라이트로 다 구석으로 등을 몰았고요. 시스템 에어컨 넣었고, 그리고 아이오티를 적용시켰습니다. 나중에 와이파이가 들어오고 하면 아이오티로 여기서 누워서도 전등을 켜고 끄고 밖에서도 켜고 끌 수 있게 다 제가 세팅을 해놨습니다. 멋지죠? 이건 냉장고장이고요. 냉장고장 뒤에까지 도배를 해서 깔끔하게 마감을 했고요. 이건 제가 주문 실수로 깜빡했습니다. 자, 오, 갑자기 불이 켜졌어요. 이게 뭘까요? 한 번 더. 갑자기 불이 딱 켜집니다. 어, 뭐지? 센서가 없어요. 히든 센서라는 걸 적용시켜가지고 야간에 스위치를 켜지 않고 화장실에 가더라도 불이 바로 들어오도록 이 스위치를 켤 필요가 없습니다. 불이 바로 들어옵니다. 그리고 스위치는 또 예쁜 걸로 준비했죠. 제가 이렇게 아주 이쁘죠? 어, 융 스위치랑 그 다음에 르그랑 스위치는 너무 비싸가지고 어, 저런 콘센트 제가 두 개를 육만 원 줬잖아요. 스위치 가격도 비슷해요. 그래서 아마 여기 스위치만 융이랑 르그랑으로 바꿔도 돈 백만 원 나오는데 제 생각에는 이게 더 모던하고 이것도 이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요 회사 걸로 이게 정리를 했습니다. 아주 이쁘죠? 자, 이렇게 최신 트렌드를 반영해서 다 공사를 했고요. 나중에 정리가 되고 커튼이 설치되고 또 저기 이것저것 들어와서 전시해놓고 또 영상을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스터디 카페 인테리어 그리고 어학연수 관련해서는 저한테 문의 주시면 제가 친절하게 응대해 드릴 거고요. 아, 보시면 아시겠지만 뭐 스터디 카페 공사를 하다 보니까 이런 집과 집 공사는 좀 쉽습니다. 이거 뭐 그냥 떼고 붙이면 되는 거라서 별거 없고요. 충분히 최신 트렌드를 다 반영할 수 있고 여러분들이 원하는 걸 다 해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더원스터디 라운지였습니다.